특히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더 열심히, 더 완벽하게 모든 일들을 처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에 쌓이는 정도는 점점 더 빨라지겠죠.
네.
그게 이제 한계 수치가 달하면 이제 그때 이제 빵 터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정체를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마쇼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마쇼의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네, 오늘은 직장인이라면 대부분이 알고 있을 만한 그런 내용, 또 이게 생길까봐 엄청 걱정하고 두려워하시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 범위는 바로 번아웃입니다.
아.
네, 번, 타다, 아웃, 이제 끝났다.
네. 네.
완전히 타가지고 재가 되고 다 끝났다.
네.
이게 이제 번아웃인데요.
네.
번아웃이라는 것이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굉장히 이렇게 생소한 단어였고, 의사들 중에서도 몇몇 분들만 이렇게 좀 이제 번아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치료를 좀 해보려고 하고 이렇게 노력을 했었는데, 이제는 직장인들 대부분이 번아웃이라는 단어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거든요.
네. 예, 예. 네.
근데 이 번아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건가?
네.
왜냐면 한번 빠지면 도저히 헤어나오기가 혼자 힘으로는 너무 어렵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번아웃이 인가 아닌가를 먼저 자기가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네.
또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가, 그런 치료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어떨 때 번아웃인가를 이제 5가지로 딱 요약을 해보면요.
네.
제일 첫 번째 이제 생기는 게 탈진감입니다. 의욕도 떨어지고, 기운도 없고, 일상생활도 안 되고, 매사에 짜증만 나고, 이런 거죠.
아. 네.
두 번째가 공포감. 네, 왠지 모르게 너무 불편하고, 혹시라도 이러다가 실패하면 어떡할까, 이런 공포감, 두려움.
아. 네네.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숨쉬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공황장애처럼, 진짜 이렇게 죽을 것 같은 공포감, 이런 것들도 이제 느끼시게 되고요.
음. 저런, 예.
그 다음에 의욕이 너무 없어지니까 그 다음 뭔가를 하고 싶지 않다.
네. 아.
동기부여가 이제 절대적으로 부족해지는 경우가 이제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가 잠을 잘 못 자고 수면 장애가 이제 생기는 건데요.
네.
너무 피곤하고 힘든데도 누우면 잠이 안 와. 이게 이제 엄청 골치 아픈 일입니다.
어.
근데 잠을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들긴 들었는데 중간에 또 계속 깨버려요.
음.
수면 유지 장애도 이제 같이 동반이 되게 되는 거죠.
유지. 네.
네 번째는 식욕이 너무 떨어지고 식욕 부진, 입맛이 이제 없어져 버리는 거죠.
네. 네.
그런데 또 먹으면 또 먹혀요.
음.
또 스트레스를 또 많이 받은 날은 또 더 많이 더 먹혀.
음.
근데 전반적으로 입맛이 없어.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고 계속 자극적인 매운 음식을 찾는다든지 짠 음식을 찾는다든지 단 음식을 찾는다든지 이렇게 이제 자극적인 음식을 자꾸 찾게 되는 경우에 번아웃을 좀 진단해 볼 수가 있고요.
음. 네네.
또 다섯 번째는 이 세상 만사가 다 부정적으로 보이고 너무 이제 냉소적이고 짜증을 내게 되고 화가 많아지고 이런 게 이제 번아웃의 5가지 주요 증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음. 아.
이러다 보니까 혹시 내가 예전에 난 진짜 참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일을 하는 걸 더 주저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럼 번아웃을 그러면 어떻게 치료를 하고 본인은 어떻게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가, 이게 이제 핵심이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그렇죠.
뭐가 제일 문제가 됩니까?
스트레스죠.
없고 만병의 근원 아닙니까?
그렇죠.
그건 너무 간단한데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번아웃으로 찾는 이제 환자분들이 찾는 게 우리 정신의학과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가면 이제 항우울제라든지 항불안제 이런 걸 먹고 조금 개선은 되는데 이런 상황들에서 완전히 올라오기는 힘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에 대해서 조금 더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럼 누가 도대체 스트레스를 어떤 상황에 많이 받게 되는가를 보니까 대개 이제 업무를 열심히, 이게 성과를 많이 내고 싶어서 의욕을 많이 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번아웃에 이제 더 잘 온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나,
이게 이제 일을 해야지 되는데 업무 성과를 높여야지 되는데 달려들었는데 일이 해결 안 돼.
음.
이런 경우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직장인들이 쉽게 앓게 되는데, 그러면 어떤 종류의 스트레스들이 더 있겠습니까?
일단 스트레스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들어오는 스트레스들이 많고요.
네.
그 생활이 내 몸을 힘들게 만들면서 만들어내진 내적인, 외부적인 스트레스도 있겠지만 내적인 스트레스들이 시간이 가면서 점점 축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가면서 축적이 될 동안에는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사는 거예요.
네. 그렇죠.
특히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더 열심히, 더 완벽하게 모든 일들을 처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에 쌓이는 정도는 점점 더 빨라지겠죠.
네.
그게 이제 한계 수치가 달하면 이제 그때 이제 빵 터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정체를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정서적인 스트레스가 있겠죠. 쉽게 말하면 멘탈이 깨진 거죠.
네. 네, 멘탈 깨지죠.
네. 두 번째는 이제 화학적인, 말하자면 영양과 관련된 스트레스가 있겠고요. 세 번째는 저희 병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조적인 스트레스가 있는데, 그렇죠.
물리적 스트레스죠. 네.
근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중력이라는 영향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겨내기 위해서 그 하중을 버텨내기 위해서 계속 구조들은 이 물리적으로 힘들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 밸런스가 좋지 못하면 그 스트레스 또한 장난 아니게 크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정서, 즉 멘탈, 하나는 장, 영양, 그리고 세 번째는 척추, 밸런스, 구조 관점에서 내가 뭐가 문제 있는지를 좀 객관적으로 점검해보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선 생활에서 왔을 거니까 생활에서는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 것이며, 혹시 개선이 안 된다면 어떤 치료, 어떤 방향의 치료, 어떤 목적의 치료를 선택하는 게 여러분들이 건강해지고 활력이 있고 또 가정 안에서의 또 평화가 있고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인지.
근데 이걸 한번 따지고 보면요.
네.
이게 스트레스를 누구나 다 겪지 않습니까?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직장 다니면서 스트레스 없는 누가 있어요?
네.
뭐 자기 직장 상사라든지 아니면 요즘 새로 들어온 이제 신입 사원들하고 이 관계가 좋게 계속 유지되기가 사실 또 쉽지 않거든요.
네.
일 많은 거는 잘 견디지만 사람 관계가 나빠지게 되면 이게 견디기가 참 뭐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관계에서 오는 그런 정서적인 스트레스, 이건 누구나 사실 있는 거고요.
네.
두 번째, 요즘 뭐 안 좋다고 하는 음식들 얼마나 많지 않습니까?
네.
뭐 저희들도 계속 설탕, 밀가루, 과일, 음료수 이런 것들이 이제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그거 빼고 나면은 사실 내가 뭐 밥 사 먹을 게 없어요. 이게 나가보면 벌써 한 90%는 밀가루 음식을 파는 곳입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럼 먹는 걸 조심을 한다는 게 어떻게 더 조심해야 될까? 그 다음에 현대인들은 대부분 앉아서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또 핸드폰을 또 많이 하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세에서 오는 그런 물리적 스트레스는 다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럼 누구나 다 있는데 왜 어떤 사람은 번아웃이 오고 누구는 또 번아웃 잘 안 오고 이런 차이들을 먼저 이제 찾아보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그런 차이들이 도대체 어떻게 생기게 되는 겁니까?
일단 우리가 스트레스를 이제 정의를 할 때는 그 스트레스는 존재하는 힘이고요.
음, 네,
즉 나를 힘들게 하는 힘인데 거기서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게 회복력을 생각해야 돼요.
음, 네,
그래서 탄성 회복력이 있으면 이 스트레스를 쉽게 이겨내는 겁니다.
음,
근데 네.
그럴 수 있죠, 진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똑같은 이 펀치가 이게 스트레스라고 보면 이거를 권투 선수한테 이렇게 때리면 이거 마사지죠.
음, <laughs> 네.
그죠? 근데 애기한테 이렇게 때리면 어떻게 되죠? 아파서 죽겠죠.
뭐 핵폭탄이죠, 핵폭탄.
그렇죠. 그런 것처럼 그 존재하고 있는 객관적인 스트레스 양도 중요하지만 현재 내가 살아가면서 만들어낸 그 회복력의 정도에 따라서 그걸 내가 쉽게 이겨낼 수 있냐, 쉽게 이겨낼 수 없냐 이런 차이가 있을 텐데, 그러면 회복력은 어디서 올 것이냐?
네. 음, 어, 그렇죠. 음, 음,
실은 마음도 문제가 있겠지만 우리가 우리 몸을 어떤 신체적인 어떤 화학적인 어떤 기계적인 관점에서 보면 결국에는 혈액순환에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순환이 좋은 사람이면 문제가 생겨도 금방 극복을 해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회복력의 관점에서도 봐도 우리가 혈액순환을 방해한 요소가 뭔지를 또 찾아보는 것도 중요한 어떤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혈액이라는 것이 일단은 흘러야 되니까 좀 유동적이어야지 되고 좀 뭐 액체화되어 있어야 되고 또 거기에 좋은 성분들이 많아야 되고 나쁜 성분은 적어야지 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럼 이런 이제 밸런스들이 깨졌을 때 내가 훨씬 더 스트레스에 쉽게 취약해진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거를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지 됩니까?
일단 우리가 이제 관점을 좀 보셔야죠.
음,
자, 너도 나도 비슷한 정도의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것 같아.
네,
그런데 나는 못 이기고 번아웃이 됐다면 그 문제가 내 몸 안에 있을 거고, 그거를 회복력의 관점에서 보면 아, 그러면 왜 나는 혈액순환에 안 좋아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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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봐야 되는데, 그러면 혈액순환 한번 뜯어봐야죠.
네.
그럼 혈액순환이 되려면 자, 펑펑펑펑 흘러야 되겠죠.
네.
일단 그러려면 혈관이 신축성이 있게 넓고 줄어들고 이게 신축성 있게 적절하게 잘 이루어져야 되겠죠.
넓어야 되겠죠. 네. 음.
그런데 이걸 누가 하냐? 야, 나 오늘 너무 긴장해가지고 손이 찬데, 자, 여기다가 내가 혈액을 보내야지.
음.
이 의지적으로 된다고 절대 될 수가 없는 문제거든요.
안 가죠. 안 가죠. 네.
결국 우리 몸에서의 혈관의 톤을 결정하는 거는 신경이 결정하는데, 그 신경이 자율신경이고요.
음. 네.
특히 손으로 간다? 다 등에서 나오고요. 다리 등에서 나오고요. 뇌? 아, 지금 내 정서적으로 빨리빨리 일을 해야 돼. 이 신경 또한 등에서 나옵니다.
등에서 나오는, 네.
그래서 이 자율신경이 매우 중요하고요.
음.
두 번째는 양도 중요하겠죠. 자, 내가 저기 끝까지 보내야 돼 지금. 그러면 충분한 양이 있어야 될 텐데, 그럼 혈액이지 않습니까?
네.
액은 액체, 우리 몸의 액체는 수분.
네. 음.
그래서 이 수분이 왜 내 몸 안에는 부족한가?
음.
그리고 내 습관에 뭐가 문제 있는지를 찾고 그 습관을 교정을 해보고, 내가 교정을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 번아웃을 이겨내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혈액순환을 통해 회복력을 높이기 위해서 수액치료 같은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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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번째는 그 관을 통해서 충분한 양이 흘러도 우리가 논으로 치면 뭐 맛있는 어떤 벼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깨끗하고 영양가 있고 이런 것들이 흘러야지, 공장 폐수가 흐르면 어떻게 되죠? 처음에는 모르겠지만 점점 점점 망가지면서 이제 나중에는 곡식이 전혀 열리지가 않겠죠.
문제가 많. 네. 네. 네.
그래서 이 혈관 내부를 떠도는 화학 성분들이 깨끗하고 좋아야 되는데, 그게 영양, 그 다음에 하나는 산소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 영양소는 어디서 오냐? 장에서 우리가 만든 음식과 미생물들이 영양소를 만들어내고 그걸 흡수해가지고 우리가 우리 몸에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장이 전쟁터라고 해보세요.
네.
그럼 어떻게 우리 전쟁 부산물들만 이제 떠돌아다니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호흡이 짧아봐요. 그러면 이 부족한 산소를 여러 군데서 나눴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또 부족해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번아웃이니까 뭐 영양제가 중요해요. 아니면 내가 우울하니까 항우울제가 중요해요. 이거에 더 우선순위는 여러분의 장 상태를 개선하고 호흡을 살릴 수 있을 방법들을 찾아가지고 적용을 하면은 많이 회복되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렇죠. 이게 장에 문제가 생겼다. 이게 이제 또 장의 점막의 문제인데, 점막이 95% 또 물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아까 이제 탈수 이야기도 혈액을 하시면서 이제 말씀을 하셨지만, 이게 탈수가 단순히 혈액의 양이 부족해지는 게 아니라 점막이 말라져 간다.
아,
이렇게 이제 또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먹는 게 소화가 잘 되고 그게 충분히 내 몸에 흡수가 되려면 점막이 두꺼워야 된다. 두 번째는 호흡을 해서 산소가 내 몸에 녹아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이게 이제 혈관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폐에서 녹아서 혈관으로 녹아 들어가면 적혈구가 그 산소를 탁 잡아 옮기게 되는데 그 녹아가는 과정에서도 물이 또 폐의 점막이 아주 중요하다 이거예요.
네. 잡아서? 네네. 그러겠네요. 네.
거기에도 점막이 95%또 물이거든요. 다 똑같은 점막이니까. 그러니까 이 탈수가 결국은 장 상태 또 호흡의 상태를 이제 영향을 굉장히 많이 주게 되는 거죠.
네. 네.
그걸 전체적으로 조율을 하는 게 바로 자율신경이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탈수까지는 알겠어.
네.
내가 물을 좀 잘 마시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자율신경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율신경이 하는 역할을 좀 우리가 더 좀 봐야 될 텐데, 자율신경 하면 뭐 뜬구름 잡는 이야기인 것 같지만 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밖으로는 피부부터 안으로는 내장기관까지, 심지어 정서까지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존의 최적의 조건으로 맞춰주는 게 자율신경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신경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그 신경 길이 안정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신경 길의 안정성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찾아야 되는데, 신경 길을 봤더니 어디 있냐? 자율신경의 센터는 목 바로 위에 있는 뇌간이란에서 출발을 해서 목을 통해서 내려와서 등과 허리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기관으로 가거든요.
네, 간에 있죠. 네.
즉 목, 등, 허리, 골반의 밸런스가 바로 자율신경 길의 건강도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아까는 등이 제일 중요하다 이랬었는데 이제 등이 중요한 만큼 목하고 허리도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 네, 네.
아, 이러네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그 경로에 포함이 될 뿐더러 우리 몸이 뭐 블록같이 목 따로, 등 따로, 허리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허리의 안정성이 목과 등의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거고, 목이 흔들리면 등이 다 흔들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전체 밸런스가 중력의 하중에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이겨내느냐가 여러분의 회복력을 대부분 결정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그러면 목과 등의 문제 그리고 허리의 문제는 도대체 뭐 보통 우리가 뭐 겪게 되는 그런 문제들이 뭐 있습니까?
네, 우리가 보시면 한쪽으로 기울어진 자세, 특히 그 기울어진 정도가 더 크고 오래될수록 그 밸런스는 무너지게 되고, 그 무너진 밸런스 속에서의 신경의 기능 또한 점점 점점 떨어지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실은 이게 그냥 나빠진 게 아니라 여러분의 자세들이 몸을 기울어지게 만들어내는 거고, 그 기울어지는 속도는 시간을 갈수록 더 속도를 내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우리가 머리를 세우고 허리를 곧추 세우고 이런 중력선에 가까운 방향으로 만들어줄수록 우리가 훨씬 더 회복력을 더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이죠.
네, 음, 음.
근데 실제로 보면 번아웃의 증상들을 가지고 있으면 제대로 건강하게 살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겠죠.
식욕도 떨어지고 짜증도 나고 동기부여도 안 되고 누워만 있고 싶으면 결국에는 활동도 안 되니까 신체의 기능 또한 떨어질 수밖에 없고, 시간이 지나면 번아웃이 아니라 질병명이 붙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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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